내 입이 사라졌어. 아침이 되자 민우의 눈이 저절로 떠졌어요. 침대에 누운 채로 이불 속에 들어있는 손가락, 발가락을 꼼지락거려 보았어요. 손가락 10개, 발가락 10개가 모두 제자리에 있었어요. 두 눈도 끔빡거려 보았어요. 전혀 이상이 없었어요. 마시멜로처럼 말랑말랑하고 젤리처럼 촉촉한 입술도 오므렸다 폈다 했는데 잘 움직여졌어요. 민우는 자리를 털고 일어나 발 뒤꿈치를 살금살금 들고 걸어가 냉장고 앞에 멈춰섰어요. 어젯밤에 아껴둔 아이스크림을 먹기 위해 냉동실 문을 열었어요. 할머니네 집에서 저녁밥을 먹고 나오는데 할아버지가 집에 가는 길에 먹으라면서 민우와 동생 시우의 손에 하나씩 들려준 거예요. 구슬 모양을 한 아이스크림인데 민우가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에요. 빨강, 노랑, 보라, 딸기맛, 레몬맛, 포도맛 색깔마다 다 다른 맛이 났어요. 아싸! 시우는 아이스크림을 받자마자 뚜껑을 벗기더니 컵에 든 물을 마시듯 한 입에 먹어치웠어요. 자기 몫의 아이스크림을 다 먹고 나면 민우 아이스크림을 욕심낼 것이 분명했죠. 아이스크림을 빼앗기지 않으려면 시우보다 먼저 먹어치워야 해요. 하지만 민우는 그렇게 먹기 싫었어요. 입안에서 살살 녹여가며 여러 가지 맛을 느끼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시우 몰래 먹으려고 냉동실에 넣어두었어요. 시우의 손이 닿지 않는 냉동실 가장 위칸에 꼭꼭 숨겨둔 아이스크림을 발견한 민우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어요. 와, 아이스크림이다. 형, 이거 내가 먹어도 되지? 언제 일어났는지 시우가 독수리가 먹잇감을 채가듯 구슬 아이스크림을 낚아채 갔어요. 내 아이스크림이야! 큰 소리로 말해야 하는데 민우는 그러지 못했어요. 그 말은 목구멍에서 웅얼거리다 사라지고 말았어요. 뜨거운 고구마를 한 입에 삼켰을 때처럼 얼굴이 빨개지면서 온몸이 뜨거워졌어요.
슉, 슉, 슉 콧구멍에서 뜨거운 김이 뿜어져 나오는 것 같았어요. 이런 바보 멍청이. 민우는 답답해서 가슴을 쾅쾅 때렸어요. 3살이나 어린 시우에게조차 할 말을 못하는 자신이 정말 미웠어요. 민우는 속상한 마음을 꾹꾹 누르면서 학교에 가기 위해 현관문을 나섰어요. 엘리베이터가 도착하자 화풀이라도 하듯이 닫힘 단추를 꾹, 꾹, 꾹 세 번이나 눌렀어요. 10, 9, 8, 땡! 엘리베이터가 8층에서 멈춰섰어요. 문이 열리고 808호에 사는 아주머니가 엘리베이터 안으로 들어왔어요. 학교에 가는 모양이구나. 아주머니가 아는 체를 했어요. 민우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아무 생각이 나지 않았어요. 머릿속이 하얀 도화지로 변하는 것 같았죠. 엄마가 이웃을 만나면 웃는 얼굴로 인사를 하라고 했는데 눈도 못 마주치겠어요. 어디론가 숨고 싶었어요. 엄마와 함께 있었다면 등 뒤로 숨었을 거예요. 네. 겨우 개미 소리처럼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죠. 방금 뭐라고 했니? 목소리가 작아서 아주머니 귀에 들리지 않았나 봐요. 이번에도 금붕어처럼 입술만 뻐끔뻐끔 거릴 뿐 목소리가 새어나오질 않았어요. 빈 팥병처럼 몸이 쪼그라드는 것 같았죠. 3, 2, 1, 땡! 그때 마침 1층에서 엘리베이터가 멈췄어요. 문이 열리자 민우는 도망치듯이 밖으로 뛰어나왔죠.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이렇게 쉬운 인사말도 못하다니. 한숨을 푹 내쉬었어요. 808호 아주머니는 나를 바보로 생각할 거야. 너무 속상한 나머지 학교에 가려던 마음이 싹 사라졌어요. 어깨가 축 처지면서 발걸음이 느려졌죠. 민우는 달팽이처럼 느릿느릿 학교에 갔어요. 민우야, 연필 좀 빌려갈게. 필통을 책상 위에 꺼내놓기가 바쁘게 승재가 허락도 받지 않고 연필 한 자루를 쏙 빼갔어요. 싫어. 이번에도 민우의 목소리는 목구멍에서 웅웅거리다가 사라지고 말았어요.
승재는 민우의 말을 듣지도 않고 연필을 가지고 제자리로 갔어요. 똑바로 말했어야 했는데. 민우는 입술을 깨물었어요. 방금 승재가 가져간 연필은 민우가 가장 아끼는 거였어요. 고모가 새학기 선물로 사준 연필인데 코끼리 가족이 줄지어 걸어가는 그림이 그려져 있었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코끼리 인형, 코끼리 베개, 코끼리 이불, 코끼리 가방, 코끼리가 그려진 것이면 무엇이든지 가리지 않고 좋아했거든요. 민우는 승재한테서 눈을 뗄 수가 없었어요. 승재는 국어 시간이 지루한 모양이었어요. 연필 끝을 입안에 넣고 깨물기도 하고 콧구멍에다 넣었다 뺐다를 반복했어요. 그때마다 민우의 마음이 시커멓게 타들어갔어요. 내 연필 돌려줘. 내 연필, 내 연필 돌려줘. 수업 시간 내내 승재에게 하고 싶은 말을 연습했어요. 아침에 먹은 고등어처럼 한시도 쉬지 않고 입을 뻐끔거렸죠. 1000번도 넘게 연습한 것 같아요. 쉬는 시간이 되자 용기를 내어 승재 앞에 섰어요. 승재는 칠판을 보면서 알림장을 적고 있었죠. 그런데 승재 앞에 서자 건전지가 다 닳은 장난감처럼 몸이 움직이질 않았어요. 승재가 두 눈을 동그랗게 뜨고 민우를 바라보았죠. 눈동자는 물음표로 가득 차 있었어요. 민우는 겨우 집게 손가락으로 연필을 가리켰어요. 그래. 가져가. 승재가 고맙다는 말도 없이 연필을 내밀었어요. 연필은 여기저기 이자국이 나 있고 더러워져 있었어요. 민우는 눈물을 흘리지 않으려고 입술을 꽉 깨물었죠. 하지만 쏟아지는 눈물을 막을 수가 없었어요. 결국 민우의 두 눈에서 폭포수 같은 눈물이 왈칵 쏟아져 내렸어요. 단 하루만이라도 하고 싶은 말을 참지 않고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내 입은 정말 마음에 안 들어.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민우는 오늘 하루에 있었던 일들을 차근차근 떠올려 보았어요. 민우는 입이 있는데도 하고 싶은 말을 제때 하지 못하는 자신이 너무 싫었어요. 이게 다 입 때문이야. 차라리 입이 없는 편이 낫겠어. 민우는 억울한 마음에 입술을 꼭꼭 깨물었어요. 그때였어요. 아야! 아프잖아. 누구는 뭐 말을 하고 싶지 않아서 그러는 줄 알아? 네가 우물쭈물 거릴 때마다 나도 답답해 죽겠어. 자기 잘못은 생각하지도 않고 내 탓만 하다니 정말 너무해.
입술이 자기 멋대로 움직이더니 이런 말이 튀어나오지 뭐예요? 타타타타타타! 투덜거림을 끝낸 입은 발치에 툭 떨어지더니 빠른 걸음으로 달아나기 시작했어요. 잘 익은 딸기같이 보이는 그것은 민우의 입이 분명했어요. 입술 왼쪽 가장자리에 딸기 씨앗처럼 작은 점이 콕 박혀 있어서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죠. 앞뒤 생각할 틈도 없이 민우는 입을 따라서 뛰기 시작했어요. 허겁지겁 쫓아가면서도 믿기지가 않았어요. 돌아와! 민우가 큰 소리로 불렀어요. 하지만 아무런 소리도 새어나오지 않았죠. 입이 없으니까 말소리가 밖으로 나오지 못한 거예요. 하고 싶은 말을 뱉어내지 못하니까 가슴이 꽉 막힌 것처럼 답답했죠. 이런 민우를 두고 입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달아났어요. 무당벌레만큼 작아지더니 민우의 얼굴에 난 주근깨처럼 작아지고 마침내 먼지처럼 작아져 보이질 않았어요. 민우는 손으로 입이 있던 자리를 더듬어 보았어요. 마시멜로우처럼 말랑말랑하고 젤리처럼 촉촉해야 할 입이 있던 자리가 매끄럽기만 했어요. 설마 입이 진짜로 사라진 건 아니겠지? 잠깐, 엉뚱한 상상을 한 것뿐이야. 집에 도착한 민우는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욕실로 가 얼굴에 비춰봤어요. 아기 토끼처럼 하얀 피부, 오똑한 코. 민우가 보기에도 정말 부러울 게 없었어요. 그런데 잘 익은 딸기 같은 빨간 입술이 있어야 할 자리가 텅 비어있지 뭐예요? 와, 진짜 내 입이 사라졌어. 와장창! 민우의 머릿속에서 거울이 깨지는 소리가 났어요. 도무지 믿어지지가 않아서 손으로 입술이 있어야 할 곳을 더듬어 보았죠. 아무 무늬도 없는 네모난 지우개처럼 평평했어요. 입이 흔적도 없이 사라진 거예요. 혹시 꿈을 꾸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의심스러워 민우는 두 볼을 힘껏 꼬집었어요. 아야! 너무 아파서 눈물이 핑 돌았어요. 참았던 울음을 터뜨렸지만 소리가 밖으로 새어나오지 못하고 커다란 바위덩어리 마냥 목구멍에 걸렸어요. <laughs> 엉엉엉 큰 소리로 울고 싶었어요. 하지만 울음소리가 나오지 않으니 가슴만 답답할 뿐이죠. 사라진 입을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을까? 민우는 거실을 빙글빙글 돌면서 생각했어요.
너무나 괴로워서 가만히 앉아있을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좋은 생각이 떠오르지 않았죠. 어쩌면 뒤도 돌아보지 않고 떠날 수가 있어. 입에 대한 생각을 되도록 하지 않으려고 했지만 막을 수가 없었어요. 민우는 전화기를 들었어요. 구급대를 불러야 하나? 경찰 아저씨를 불러야 하나? 회사에서 일하고 있을 엄마를 불러야 하나? 119, 112, 010으로 시작되는 전화번호. 어떤 숫자를 눌러야 하지? 119 구급대로 전화를 걸면 시끄러운 사이렌 소리와 함께 빨간불을 번쩍이면서 구급차가 아파트 현관 앞에 멈추겠지? 아파트 사람들이 무슨 일인지 궁금해서 모두 집 밖으로 몰려나올 거야. 경비 아저씨, 무더운 쉼터에 모여있던 할머니, 할아버지들, 학교에서 돌아온 중학생 누나, 형들, 어쩌면 같은 동에 사는 현우가 태권도 학원을 마치고 돌아오다가 내가 구급차에 실려가는 장면을 보게 될지도 몰라. 그렇게 되면 아파트 사람들이 모두 내 입이 사라진 걸 알게 될 거야. 입에서 입으로 소문은 금세 퍼질 거라고. 기자들이 몰려와서 몰래 사진을 찍어갈지도 몰라. 입이 없는 아이라는 기사가 TV하고 뉴스에 신문 장식하면 어쩌지? 세상에 이런 일이라는 기사 제목을 달고 전 세계로 퍼질지도 몰라. 줄줄이 소시지처럼 생각이 끝없이 이어졌죠. 민우는 머리 위로 붕붕 날아다니는 똥파리를 쫓듯이 고개를 세차게 휘저었어요. 그런 다음 112 번호를 누를지 말지 생각했어요. 경찰서에 전화를 걸어 뭐라고 하지? 내 입이 사라졌어요. 누가 내 입을 훔쳐갔을지도 모른다고요. 내 입을 주세요라고 말하면 경찰 아저씨들이 과연 내 말을 믿어줄까? 끝까지 이야기를 듣지도 않고 장난 전화라면서 딸깍 끊어버릴 게 분명해. 그렇다면 엄마한테 전화를 걸어야. 여기까지 생각하던 민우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가렸어요. 전화를 걸어봤자 입이 없으니 어떤 말도 할 수가 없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았기 때문이죠. 고장난 수도꼭지처럼 눈물을 멈출 수가 없었어요. 울음소리가 밖으로 새어나오지는 않았지만 민우는 꽤 오랫동안 슬프게 울었어요. 탈수기에 들어갔다 나온 것처럼 더 이상 한 방울의 눈물도 나오지 않게 될 때까지 실컷 울었죠. 몸 안에 있는 물기가 빠짐없이 빠져나간 것 같았어요. 꼬르륵 꼬르륵 민우의 배꼽시계가 요란스럽게 울렸어요. 온 가족이 모여 앉아 저녁을 먹을 때까지 배고픔을 견디기 힘들 것 같았어요. 민우는 먹을 것을 찾아 냉장고 문을 열었죠. 먹다 남은 피자가 보였어요. 피자를 발견하는 순간 문방구에서 돌망치를 든 거인 카드를 발견한 것처럼 두 눈이 커졌어요. 민우는 입이 없어졌다는 사실을 까맣게 잊은 채 전자레인지에 피자를 넣은 다음 데우기 단추를 눌렸어요. 소리를 내면서 유리 접시가 돌아가기 시작했죠. 접시가 돌아갈 때마다 맛있는 피자 냄새가 솔솔 풍겨나왔어요. 모락모락 김이 피어오르는 피자를 보면서 달콤하면서도 솜이불처럼 포근포근한 피자를 한입 베어물기 위해 민우가 입을 크게 벌렸어요. 그런데 누가 초강력 접착제로 붙여놓기라도 한 것처럼 입이 벌어지질 않는 거예요. 몸 안에 남아있는 온 힘을 끌어모아도 꿈쩍하지 않았죠. 불에 댄 것처럼 귓불이 화끈거리고 콧구멍에서는 뜨거운 수증기가 쑥쑥 씩씩 뿜어져 나왔어요. 어찌나 힘을 주었던지 눈알이 튀어나올 것만 같았어요. 민우는 온 세상을 잃은 기분이었어요. 그리고 민우는 연필을 꾹꾹 눌러가며 아빠 엄마에게 편지를 남기기 시작했어요. 하마터면 입을 찾으러 간다라고 적을 뻔했죠. 책상 위에 놓인 돼지저금통을 배낭에 넣은 다음 아빠가 해외 출장에서 사온 네잎클로버 열쇠고리를 배낭에 매달았죠. 행운이 따라주길 간절히 바라면서 말이에요. 민우는 마스크로 입을 가렸어요. 그러자 평범한 아이로 되돌아간 것 같은 기분이었죠. 입이 없는 아이라는 걸 아무도 눈치채지 못할 것 같았어요. 민우는 마스크를 생각해낸 자신이 무척 대견스러웠어요. 그리고 민우는 집 밖으로 나오기 시작했고 어디서부터 입을 찾아봐야 할지 떠오르질 않았어요. 오늘은 입이 사라진 민우 아이의 이야기를 읽어봤는데요. 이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계속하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 안녕.